네, 안녕하세요. 이번 녹화에서는 어, FrameLayout을 이용해서 어, 이미지를 바꾸는 프로그램을 어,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드로이드 어, 새로운 어, new project로 이제 FrameLayout 이미지를 이미 생성을 했고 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엠엘에서 이제 Hello World 이거는 지워주고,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어, 이제 linear layout으로 어, 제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드로이드 orientation vertical 하면은 어, 이제 레이아웃이 수직으로 이렇게 생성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아, 버튼을 눌려서 이제 이미지를 바꿔 볼 건데, 버튼을 먼저 이렇게 생성을 하고, 버튼을 생성하고, 이 버튼이 이제 아이고 버튼을 백 디피, 백 디피로 하면은 네, 한 이 정도 크기로 버튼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프레임 레이아웃은 프레임 레이아웃은 화면 하나를 하나만 이렇게 나타낼 수 있도록 어, 만드는 그런 레이아웃입니다. 한 화면당 하나씩. 그래서 이 FrameLayout 안에 이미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버튼 밑에 FrameLayout을 생성을 할 건데, 어, match parent로 어, 가득 채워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FrameLayout이 이 전체를 차지하고 하게 됩니다. 이 안에 이제 Image view를, 그러니까 이미지를 넣을 건데, 여기 있는 이제 이미지에 Image view를 FrameLayout에다 넣을 겁니다. 근데 넣기 전에 어, res 밑에 이제 drawable에 음, 이미지를 어, 넣어줘야 됩니다. 저는 이미 어, 그림 두 개를 컨트롤 C 해서 음, drawable에 다시 drawable에 Show in Explorer에 들어가서 여기에 컨트롤 V 해줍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drawable에 어, 이미지 파일이 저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FrameLayout 안에 Image view를 생성할 거기 때문에 Image view를 드래그를 하면은 끌어서 드래그를 하면은 어, 그림을 스타 원 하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해서 스타 투를 어, 넣었습니다. 넣고 나서 여기 Image view의 아이디를 아이디를 어, 자동으로 생성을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어, 이것을 일로 하고 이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일로 하면 그렇죠. 아, 스타 투를 Image view를 이로 하고 그 다음에 Image view를 이것을 일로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스타원은 Image view 원. 그렇게 해서 음, 엑스엠엘에는 이렇게 생성을 하였고, 요게 또 이제 버튼을 눌렸을 때 이미지를 바꾸, 바꿔야 되기 때문에 onClick을 생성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버튼에 onClick 버튼 버튼 원으로 어, 지정을 해주고 이제 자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버튼을 클릭했을 때 어, 이미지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onClick 속성으로 onClick, 아까 전에 onClick 이름을 넣어주고 view 여기 Alt Enter를 눌러주면 됩니다. Alt Enter 누르고 view V 이렇게 하면은 view의 V 변수를 어, 생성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잘 도, 작동하는지 보기 위해서 토스트로 한번 음, 버튼을 눌렀습니다 라고 해서 한번 중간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간에 이렇게 어, 중간중간 버그가 있는지 없는지 어, 확인하는 게 어, 좋습니다. 그래서 뭐 spell이 틀린 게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버튼을 눌러보면은 버튼을 눌렀습니다 라고 뜨는 거 보면은 이제 잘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Image view를 어 이제 자바에다가 넣을 건데 자바 변수로 이제 onCreate 밑에 onCreate 밑에 이미지 image view에 변수 image view를 생성을 하고, 아 그리고 find view id r. R 밑에 id 밑에 우리가 아까 했었던 id를 지정해 줬던 image view를 해줍니다. 그런데 이 find view id를 어, 같은 이제 자료형으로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image view image view로 이제 바꿔줍니다. 이게 이제 image view 일, 그 다음에 하나 더 만들 건데 여기서 image view 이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어 줍니다. 그런데 어, 이 onCreate 안에 이게 있기 때문에 버튼 안에서는 이거를 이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전역 변수로 전역 변수로 이렇게 두 개를 생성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image view 자료형을 지어주고 그렇게 되면 이제 어, 에러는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image view 일과 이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용할 수 있는데 이제 어, 아이디를 어, 들고 와야 되겠죠. 아이디를 들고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int 아니 위에다가 int i로 i는 영으로 줘서 이거를 아, 전역 변수에다가 넣어야 되겠군요. 전역 변수에다가 i는 영을 주고 여기서 이제 image view가 view를 i는 영일 때 image view는 일을 넣어주고 i가 일일 때는 image view를 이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어, 이야기를 안 했었는데 여기 보면은 visibility가 있습니다. Visibility가 그래서 이렇게 invisibility를 하면은 이미지가 안 보이게 되고 다시 visibility를 visible을 하면 어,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속성을 이용해서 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